자, 다음은 페르조나님, 페르조나 78님께서 2월 28일 날 올려주신 사연입니다. 예비 고1 무기력증이라는 사연이고, 요거는 이제 펜타킬 선생님 좀 읽어주시죠.
이제 고등 올라가는 아들인데요. 아이가 무기력증으로 잠을 너무 자네요. 학원도 쉬면서 3월 학교 입학하면서 확 바뀌기 힘들 것 같기도 해서 걱정이 되네요. 이 카페 특성상 입시 관련 내용들을 보고 있자니 현재 아들의 상태가 좀 걱정되어 이리 글을 올려봅니다. 선배맘들의 조언이라도 듣고 싶어서요. 실은 여기에 올리는 게 맞나 싶긴 한데요. 스마트폰 거의 중독같이 달고 살고 게임은 주말에만 하게 해주고 있고요. 친구들과 소통은 잘 되는 듯합니다. 문제는 의욕이 거의 없고 하기 귀찮아하고 에너지 레벨도 낮은 편입니다. 제가 보고 있는 게 힘들어서 심리상담 시작했고요. 아이도 한번 데려가 볼까 하는데요. 집에서 스스로 공부를 하는 아이가 아니라 학원 세팅을 해놨는데 쉰다고 하고 3월부터 가기로 했어요.
예, 쉬셨어요.
멋있네요.
네.
네. 엄마의 깨우는 소리가 굉장히 거슬리는지 나가라고 하고 계속 침대와 한 몸이네요. 공부는 안 해도 좋으니 일어나서 활동이라도 했으면 하는데 그것조차 지금 욕심인 듯합니다. 너무 심적으로 지치고 힘드네요. 점점 심해지고 있는 듯해서요. 작년부터 좀 심해지더니 올해 들어 방학 때 무너지네요. 위로의 말도 좋고 조언도 듣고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아까 펜타킬 선생님이 한 줄 정도를 살짝 넘어가셨는데 장도 안 좋고 아이가 두통도 호소를 한대요.
안 읽었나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약 처방 받아 먹다가 먹고 있는데 어쨌든 병원 같은 데 가서 검사를 받아야 하나 이런 생각도 하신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됐겠죠? 예, 3월이 넘어갔으니까. 그래서 평소에 좀 스마트폰 많이 하고 게임은 그래도 매일 하진 않고 주말에만 통제하고 있고 친구들이랑
모르지 뭐 스마트폰으로 게임하는지.
이제 친하게 지내고 이런 건 하는데 아이가 전혀 의욕이 없고 에너지가 낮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학원 보내려고 했는데 겨울방학 때 엄마 쉴게. <laughs> 쿨하지 않습니까? <laughs> 쉬고 3월부터 할게. 해서 어머님 이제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해서 아이가 푹 쉬는데 거의 이제 겨울잠 수준으로 아이가 침대와 한 몸이 돼서 안 일어나다가 보니까 어머님이 이제 걱정이 많으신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머님이 상담을 받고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있는 게 힘들다고. 그래서 심리 상담은 이제 어머님이 받고 있는 상태고, 어머님도 굉장히 지쳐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이제 뭐 장도 안 좋다, 뭐 두통도 호소한다. 제가 봤을 땐 전체적으로 뭐 이 한국식 교육이나 이런 데 아이가 좀 거부감 같은 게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의욕도 없고 무기력하고 잠만 자는 이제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에 올라왔는데 얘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아주 심각한 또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이 아이에 대해서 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이 아이가 과연 지금 어떤 상황인가.
그냥 키가 크는 상황 아닐까요?
<laughs> 네, 뭐라고요?
키가 크는 상황인 것 같은데.
키가 큰 게 뭐예요?
키 클 때 잠이 많이 오잖아요. 중3에서 고1 올라가는 남자애면 딱 키 클 때 아니에요?
맞긴 맞습니다.
예.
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저도 예전에 보면 생각해보면 키가 클 때 잠이 그렇게 왔었어요.
아, 그래요?
생각해보면.
나는 요즘 잠만, 나는 왜 근데 안 크냐 지금은?
아, 지금 잠이 와?
아, 잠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건 이제 영혼이 잠들기 전에 직전 상태에서 그래.
<laughs> 아, 그냥 아예 정상적인 성장 과정이 아닐까 뭐 이런 건가요?
오, 네.
근데 이게 너무 무기력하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잠만 많은 게 아니라 평소에도 애가 그냥 학원도 안 가려고 그러고. 보통 이제 저도 이런 아이들 좀 봤거든요. 학교 다니면 막 장 트러블 생기고 머리 아프다고 하는 애들이 실제로 있어요. 별 이유도 없어요. 병원 가서 진단 받아보잖아요. 이유가 없대. 물리적으로 이런 건 안 보이는데 병원 가면, 아니, 학교만 가면 이런 애들이 진짜 있어.
그럼 이제 뭐 그거지 뭐. 병원 가면 나오는 거 뻔해요. 신경성이에요.
예, 다 신경성이라 그래. <laughs> 신경성.
예. 스트레스라고 나오는데
스트레스라 그러고.
이 잠만 자는데 무슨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선생님?
스트레스 때문에 잠을 자는 겁니다.
그럼 이제 또 교육 심리적으로 이런 아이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병이 이렇게 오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딱 오는 게 아니라 이 잠복기가 있습니다. 잠복기가 있고 초반에는 어떤 증세가 나타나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다가 이제 말기 증세가 있죠.
네. 네.
손 쓰기 힘든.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어떤 상황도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분명히 경고가 있었고 중간에 어떤 신호가 있었을 텐데 그거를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시하면은 좀 이렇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네.
사실 이거는 되게 중증이에요.
아까 이 아이가 지금 전조가 있었는데,
충분히 있었죠. 분명히 있었죠. 처음 그러니까 아이가 갑자기 이제 뭐 활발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내일부터 픽 쓰러져가지고 이렇게 늘어져 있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서히, 그러니까 개구리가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팍 뛰어나오지만 차가운 물에서 놀다가 서서히 데워지면은 뭐 모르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천천히. 그쵸.
저는 지금은 되게 힘든 상태라고 보여져요.
그럼 얘는 뭐가 힘든 거예요, 얘가 지금 그러면? 뭐가 이렇게 병들었다는 이제 표현을 해주셨는데, 얘가 지금 뭐라고 해야 됩니까?
네.
얘는 지금 그냥 공부를 싫은 겁니까, 그냥?
뭐 지금은 결과만 보고 이 글만 보고 지금 몇 가지 유추를 해보면 마음의 병이죠.
예. 예. 마음의 병이요?
예.
무슨 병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어머니가 사연에 쓰지 않은 어떤 그런 상처 같은 것들이 있었지 않나.
그렇죠? 기본적으로 한국 사회가 아까 그랬잖아요.
아,
중2병? 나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겠다. 축구만 하겠다. 스포츠만 하겠다. 수학만 하겠다. 그럼 어떻게 나옵니까?
아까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사회, 어른들이라는 사람이 이제 묵살하잖아요.
음.
묵살하고 무시하고 혼내고 윽박지르고.
음. 그쵸. 혼내고 막.
저는 그게 묵살이란 얘는 묵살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 생각해보면 그게 묵살이 아니야.
뭐예요?
되게 효율적인 대화 방식이에요.
<laughs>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빨리 끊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아빠가 펜타킬이면 처음에 이제 수학 좋아했잖아, 스포츠 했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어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애들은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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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왜냐면 뭐 하겠다 그러면 야, 하지 마. 네가 뭘 알아?
어.
야, 시킨 대로 일로 와. 이거 해.
음.
저거 해. 물론 따라가는 수도 있지만 그 청소년기 발달을 보면은 그 10대 때 부모님들의 어떤 말을 반항하고 거부하는 게 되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그쵸, 그죠.
예, 자연스러운 거예요.
예, 뭐 자연스러운 건데.
그걸 이제 잘 이제 조절해서 나가면 이 지경까지 안 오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지금 뭐 초등학교, 중학교 쭉 커오면서 뭔가 자기가 뭔가 어쨌든 성취를 하는 경험이라던가 뭔가 하고 싶은 걸 목표를 세워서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그 성과를 얻는 경험을 잘 못 해보고 그게 계속 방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어떤 과정을 겪어왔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초등학생들 보면은 질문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뭐 저지레도 하고 그래서 뭐 하고 싶다 그러고 뭐 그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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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음,
근데 그런 과정에서 저는 꽤 어떤 양호한 수준의 상호작용을 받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
음. 아, 그럼 이제 이 상황은 이 자녀와 이 부모님의 어떤 관계도 한번 살펴봐야 된다.
부모님 때문이라고 보긴 좀 그렇고 부모님도 이제 아이의 어떤 증상 여기까지 오는데 일부분 영향을 미쳤겠죠.
음, 음.
학교에서도 미쳤고.
이거 그럼 되게 심각한 사연이네.
보세요. 지금 되게 심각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애가 누워있고 스마트폰에만 빠져있는 거니까 일단 스마트폰 중독이 된 거예요.
네. 네.
왜냐면 그 세계 밖에 나오면 혼나고 힘들고 짜증나는 거니까.
네.
근데 여기서 학원 세팅해서 돌린다? 저는 뭐 아이의 신체를 물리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지만 큰 효과는 기대할 수 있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구나. 이거 그 홍프로님 말씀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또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부모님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 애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의욕도 없고 하기 싫어했다.
음,
그럼 그것도 문제예요.
음,
왜냐하면 애가 본인이 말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든 거잖아요. 가풍을, 분위기를.
일단은 저는 약간 뭐 비슷한데 다른 면이 있는 게 일단은 그 초등 그다음에 중등 과정이 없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지금 사연에는.
네네.
근데 그걸 의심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저도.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가?
네, 이 아이가 정말 본질적으로 이 아이 자체가 좀 문제다.
음,
성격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면 친구들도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친구들은 좀 잘 논대요. 예, 예.
친구들은 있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엄마의 깨우는 소리가 거슬리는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와 엄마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래서 그냥 제 예상 추측건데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중2병 오기 전에 이제 이 어머니께서 보니까 어쨌든 지금 이것 때문에 막 병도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기대치가 있으니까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거란 말이야.
예. 네.
예를 들어서 엄마가 야, 그래 뭐 키나 커라, 뭐 건강히만 자라라. 그러면 이제 그냥 넘길 수도 있는 거야.
네, 네. 네.
근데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분명히 초등학교, 중학교 때 푸시를 많이 했을 것 같고. 근데 그때를 엄청나게 푸시를 하면서 따르다가 아이가 내가 봤을 때 터진 거지. 그래서 이제 엄마의 관계가 틀어지고 이제 그 틀어지는 과정에서 엄마가 잔소리를 엄청나게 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래서 이 상태가 온 게 아닌가.
일리 있는 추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엄마 깨우는 소리가 거슬리고, 엄마, 엄마.
그쵸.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지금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일단 이 상태에서 저도 이런 아이들을 많이 가르쳐 봤거든요.
네네네.
오면은 제가 어머니를 만나보진 않았지만 어머님 분명히 말이 둘 중 하나일 겁니다. 말이 엄청 빠르거나 속사포로, 아니면
네? 아, 이 사연 올리신 분이 말이 빠르거나
어머님이 말이 엄청 빠르거나 말이 없거나 둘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아요.
본인의 경험상
그 아이가 요 상태가 되면은 어머님이 그 둘 중 하나로 갑니다.
요 상태가 되면
말이 빠른 이유는 답답하니까 <laughs> 또
답답해서 하고 싶은 말이 많아 막.
아무도 내 얘기를 안 들으니까 말이 엄청 많고 빠릅니다.
네.
근데 2단계를 넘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입을 닫습니다.
아, 한숨만 쉬시고.
약간 이런 상태로 가요. 그래서 그 상태가 되면은 어머님과 아이의 지금 이 상태 소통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laughs> 뭐 소통으로 해결하면 KJ에서 해결합니까 그러면?
말을 열면은 짜증이 나는 거예요.
맞아.
네. 근데 어머님의 잘못도 아닌 게 부모로서 자식을 잘 이끌어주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근데 이제 그 방법이나 또는 빈도나 그런 것들을 조금 좀 과했다.
방법이나 이런 게 또 안 맞은 거지 아이랑.
애가 느끼기에. 그럼 부모님이 아니 근데 안 하는데 그럼 보고 있어요? 물론 부모님 말도 맞죠.
네.
근데 이제 애 봐가면서 <laughs> 상황 봐가면서 <laughs> 해야 되는데 조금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저는 꼭 한번 뭐 병원 가는 것도 좋은데 한번 이렇게 컨설팅 같은 걸 받아보시라고 추천을 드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부모님이 해야 될 얘기를 부모님 직접 하지 말고 그 외주로 돌려서 하는 게 좀 나아요. 네. 그래서 한번 아이가 어떤 생각인지 한번 아이도 말할 기회를 줘보고 그거를 통해서 엄마가 들어보고.
그러니까 입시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것도 좋죠. 예.
네.
입시 컨설팅하면 이런 얘기 하는 거야. 과학책을 안 읽어서 그런 거라고 얘가. 어머니 과학책을 미리 안 읽으셨어요?
우리 학원 과학 프로그램 독서 뭐 그런 거.
<laughs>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요. 펜타킬 선생님 얘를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일단은 어머니께서 약간 어느 정도 기대를 내려놓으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학업적으로 일단은 좀 기대를 좀 내려놓으시고 일단 약간 한 발 뒤로 빠지는 게 좋지 않을까.
얘는 지금 사실은 학원 이런 거 돌려도 좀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안 가고 있잖아요. 막 모든 걸 거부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쉬고 말이 쉰다는 거지 아마 거부했겠죠.
힘들어할 것 같아요.
엄마 나 좀 힘드니까 쉴게 해. 이게 아닐 거란 말이야. 분명히 이렇게 상쾌하게 얘기하지 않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리고 어머니께서도 만약에 쉰다고 해서 그냥 놔뒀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태인 거 아니야.
그건 그렇대요. 그리고 전 계속 걸리는 게 아이가 아니 이 나이에 두통이 올 게 뭐 있어요. 지금 10대 한창 파릇파릇한 아이가 뭐 두통을 호소를 해요. 그러니까 아이도 지금 뭔가 엄청 엄청 힘든 것 같아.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일단 학업적인 건 일단은 내려놓고요.
일단 내려놓는다.
아예 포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아, 예. 아,
내려놓고 일단은 저는 생활 개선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랑 이런 것들을 하면서 건강에 좀 관심을 가지면서 아무도 모르실 텐데 지금 예 그래서 예 깨닫는 게 진짜 지금 쓰레기를 먹고 살았구나.
아니, 갑자기 엄청 다이어트 하더라고. 치킨도 안 먹어요. 맥주도 안 먹고.
그것도 깨달았고 실제로 성인들도 막 여드름 있고 장 트러블 있고 이런 사람들 보면
네. 본인이 쓰레기라는 건 아직 못 깨달았습니까?
예 그건 아직 못 깨달았어요.
<laughs> 네,
예.
한참 멀었구만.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그 먹는 것만 개선해도 확 바뀌거든요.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지금 그래서 이 아이가 뭐 아주 큰 질병이 있는 건 아니겠죠. 뭐 두통이 있다 그래서 뭐 네 그래서 일단은 생활 개선 뭐 먹는 게 혹시 막 너무 인스턴트만 먹는 게 아닌가.
그냥 심리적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어머니께서 일단은 음식 관련해서 일단은
아, 정말 이 아이의 어떤 식생활부터.
예 이거 개선해 주시고 그다음에 생활도 잠이 오면 어쩔 수 없잖아요. 대신 잠을 좀 이렇게 좀 정기적으로 많이 자더라도 좀 정기적으로 잘 수 있게 좀 지도를 해주신다던가 그다음에 스마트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스마트폰도 막 누워서 이렇게 하지 말고 막 이렇게 하다가 떨어져서 코 이렇게 하지 말고
네.
이렇게 뭔가 거치대로 사주고 좀 이렇게 자세 교정.
아,
그다음에 공부를 안 할 거면 학원 안 갈 거면 차라리 좀 뭐 운동이라도 하든가. 그래서 뭐 차라리 뭐 UFC 도장을 끊어준다든가 아니면 뭐라도 이렇게 끊어주면서 일단 공부 제외한 생활에서 교정을 좀 하시면 그러면 일단은 나중에 아이가 분명히 깨달음이 있거든요.
네. 아, 네.
당연히 지도 평생 누워서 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그때 다시 푸시하면 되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저도 이 상황 쭉 봤을 때는 지금 아이가 그 겉으로 우리가 흔히 보는 아이의 상황이 아니에요. 저도 사실 이런 아이들 가끔 이제 상담 와서 보면은 눈빛도 약간 달라요. 분위기나 느낌도 다르고 그냥 뭔가 아픈 겁니다. 마음의 병이라고 아까 표현을 해주셨는데 얘는 반드시 어딘가 좀 진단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입시 컨설팅이 아니라 이제 전문가적으로 뭐 정신의학 쪽이다, 심리상담 쪽이나 이쪽으로 좀 청소년 심리나 아니면 이런 아이들은 사실 부모 관계 뭐라고 해야 되죠? 그게 부부 관계 말고 부모 관련된 상담 뭐라고 합니까? 가족 상담 이런 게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님과 소통도 많이 이제 멀어진 상태고 마음도 좀 멀어져 있고 지금 보면 어머님도 등을 돌리고 있어요. 사실은 너무 보고 있는 게 힘드니까.
막 말이 곱게 나갈 리가 없잖아요, 애한테. 그래서 이걸 좀 지금 상태로는 자기들의 어떤 행동이나 의지로는 좀 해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아예 좀 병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전문가들, 이런 문제를 진짜 다룰 수 있는 전문가들을 반드시 찾아가야 될 것 같다. 이게 지금 공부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공부를 일단 좀 빼고 이제 그 생활 개선 뭐 그 상담도 포함되겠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머님도 너무 이렇게 공부보다는 아이가 지금 뭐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잠깐 문제가 생긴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일단 받아들이시고, 예.
근데 어쨌든 친구들과 소통은 잘 되는 거 보면 막 아주 이상하거나 막 성격이 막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아주 이상한 것 같진 않아요. 예. 예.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보니까 이게 어머님과의 관계가 특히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아이가, 근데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뭐 좀 문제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정신적으로나 뭐 심리적으로. 근데 그냥 흔히 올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우울증도 많이 오고 하니까 그냥 그걸 한번 가서 진단이나 이런 걸 받아보시는 게 저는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페르조나 78님 굉장히 좀 힘드실 것 같은데 어머님도 지금 치료 받고 계시다고 하니까 치료 많이 받으시고 사실 기분 전환을 위해서 어머님도 좀 운동이나 뭐 요가나 필라테스 하면 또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님도 좀 에너지를 좀 찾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